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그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어가 어려운 게, 특히나 띄어쓰기가 어려운 게, 사실 그는 이렇게 띄어가지고 이렇게 꾸며주는 단어거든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, 이게 맞는데 이게 아닙니다. 그중은 합성어가 됐어요. 한 단어가 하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어가 힘든 거죠. 이런 예로 뭐 되게 예를 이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뭐 저 온몸, 온도 사실 관용어라 이렇게 한 칸 띄고서 뒤에 말 온 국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온몸은 한 단어가 됐단 말이죠. 이런 식으로 그중도 한 단어입니다. 이게 굉장히 독특하죠. 이게 굉장히 독특합니다. 그동안, 그동안도 한 단어고, 그녀, 그죠? 한 단어죠. 또 그놈 한 단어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한 단어인데 뭐 그것 한 단어죠. 이렇게 한 단어인 거를 외워야 됩니다. 아무튼 오늘은 그 중인데, 그 중을 참 외우기가 힘들고 우리가 참 이거 정말 자주 쓰죠. 자주 쓰니까 이제 한 단어가 됐는데, 저는 이렇게 외웁니다. 그 이선희 씨가 부른 노래 있지 않습니까? 결혼식장 가서 많이 부르잖아요. 축가로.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. 그 중에 그대를 만난 거예요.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중에 그대를 만나서 뭐 어떻게 됐죠? 둘이 결혼해서 하나가 됐잖아. 하나가 됐으니까 그 정도 하나로 <laughs> 써준다. 안녕.